근데 그렇지만 제가 그때 스물여섯 살이었는데 페이는 상당히 좋았어요. 한 오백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베스입니다. 오늘은 재외공관의 전문직 행정직원 그리고 일반직 행정직원의 근무 조건, 페이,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주 투르크메니스탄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일 년 근무한 경험이 있어요. 굉장히 짧죠? 제가 일 년밖에 근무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저는 제 커리어를 대사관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팔 년 전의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 달라졌을 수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전문직 행정직원은 전문관이고 석사를 갖춰야 돼요. 그리고 일반직 행정직원은 실무관이고 학사만 있어도 충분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다른 재외공관은 모르겠지만 제가 있었던 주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경우에는 전문관의 업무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 주재국의 동향을 파악해서 보고서를 쓰는 거예요. 경, 정치, 경제에 대한 영문 기사나 러시아 기사를 요약 번역을 해서 거기에 대한 자기 의견도 달아서 보고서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통역 업무예요. 통역 업무는 정부기관이나 공기업에서 투르크메니스탄 정부하고 협의를 할 때 한국 측에서 통역을 지원해 줄 것을 요청을 해와요. 그러면은 저는 그 회의에 통역으로 나가는 거죠. 세 번째 업무는 동시통역 업무예요. 대사관에서 여러 포럼들을 개최를 하는데 그 포럼에 동시통역으로 차출이 되는 거죠.
자, 저의 주 투르크메니스탄 대한민국 대사관 전문직 행정직원 경력증명서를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오 년도에 제가 일 년 동안 근무를 했네요. 이천십오 년 삼월 달에 투르크멘가스 부사장님과 투르크메니스탄 저희 참사관님들 간의 면담을 통역을 했고요. 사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국방장관님하고 그리고 저희 대사관의 해군무관님하고의 협력 협의를 통역을 했네요. 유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국방장관님, 공군 총사령관님하고 카이 관계자님들의 협의를 통역을 했고요. 유월 달 마찬가지로 투르크메니스탄 외교부 총리님 그리고 국회의장님, 문화부총리님과 안홍준 국회의원님 간의 면담을 통역을 했네요. 칠월 달에는 주 투르크메니스탄 대사관에서 주최하는 소, 수자원 포럼에서 동시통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 투르크메니스탄 재무부 차관님하고 국가상품 원자재 거래소 부청장님하고 한국거래소 관계자님하고의 협력 협의를 통역을 했습니다. 칠월 달 마찬가지로 칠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국가스포츠위원회 위원장님과 아시아올림픽 평의회 조정위원님 간의 협력 방안 협의를 통역을 했네요. 팔월 달에 투르크메니스탄 국방부 차관님과 무관님 간의 면담을 통역을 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월 달에는 주 투르크메니스탄 대사관 무관부 개소식 계기 국방부 윤홍근 육군준장님을 수행 통역을 했네요. 그리고 구월 달에 투르크메니스탄 국방부 실무진과 심경욱 국방연구원 박사님 면담을 통역을 했고요. 십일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에너지부 차관님과 그리고 한국 이런 공기업 공기관의 관계자님들의 협력 방안 협의를 통역을 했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신재생에너지 세미나를 동시 통역했고요. 십일월 달 마찬가지로 투르크메니스탄 외교부총리님, 외교차관님하고 외교부 박철민 유럽국장님 간의 한국 투르크메니스탄 정책협의회를 통역을 했습니다. 십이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석유가스 담당 부총리님하고 산업통상자원부 윤상직 장관님 간의 면담을 통역을 했고, 일월 달에는 투르크메니스탄 국방부 일 차관님하고 그리고 무관님, 그리고 이월 달에는 국-, 투르크메니스탄 국방부 사 차관님하고 무관님 간의 국방방산 협의 통역을 진행을 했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꼴로 고위급 회담이 진행이 됐었고, 저는 여기에 통역으로 투입이 되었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 대사관에는 무관님도 계셨는데 국방부에서 채용한 통역 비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총 직원이 어, 세 명이었었던 거죠. 실무관, 전문관, 그리고 국방부 소속의 통역. 그런데 국방부 소속의 그 통역분이 러시아어를 생각보다 잘 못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통역을 하셨어야 하는 국방부 회의나 이런 것들이 저한테 넘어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대사관 입장에서는 다른 부처이긴 하지만은 이거를 같은 실적으로 잡기 때문에 고위급 회의에 나갈 때 통역을 좀 더 잘하는 사람을 데리고 나가는 거죠. 이게 제 자랑 같은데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거예요. 아, <laughs> 갑자기 한숨이 나오네. 그 통역분이 저랑 같이 기숙사 생활을 하셨는데 제가 그분을 사실 조금 얄미워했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좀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이거든요. 회사에 가는 것도 한 시간 전에 도착을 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분은 밤새 술을 마시고 회사도 진짜 계속 지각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게 제가 되게 꼰대스럽지만은 이 사람의 업무를 제가 대신하는 입장에서 이게 되게 좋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도 제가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 사비를 들어서 러시아어 과외를 받았는데, 근데 그 친구는 그 돈이 아깝다면서, 아니 그 사람이 러시아를 못해서 내가 지금 통역을 하고 있는데 자기 돈을 투자해서 과외를 받기 싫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말이 되나요? 아, 갑자기 확 열이 받았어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막 술 취해가지고 회사에 오고 그러면은 하는 말이 누구누구 씨 저의 입이 되어주세요 이러는데 이게 딱이 안 치겠냐고요. <laughs> 자, 그러면서 술을 매일같이 마시는 이유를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제일 페이 근무 조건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좌절감 때문에 술을 마신다. 아니 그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요. 아무튼 지금은 잘 정착을 해서 근무를 꽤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업무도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 또 다른 사람의 업무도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한 번은 영사를 보조하는 통역사가 있었는데 학사만 졸업을 하고 왔단 말이에요. 통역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근데 너무나도 큰 사건이 벌어졌어요. 현대 엔지니어링에 근무를 했던 남자 직원이 신혼이었는데 와이프랑 따로 아파트를 구해서 살고 있었는데 가스가 누수가 되면서 사망을 하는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거를 빨리 해결해야 되잖아요. 왜냐면은 거기는 시신 안치실도 없어가지고 일반 냉동고에 남편분을 모신 상태고 여자분은 중환자실에 있어서 아직 남편이 사망한 것도 모르는 상태였었던 거예요. 이 투르크 사람들의 입장은 부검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었어요. 근데 유족들은 부검은 되도록 막아달라.
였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했었던 경우가 있었던 거죠. 또 제가 왜 이, 여기를 나오게 되었느냐? 일단은 한국 기업이 진출하기가 너무 어려운 나라인데 저는 이 지역만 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나와서 다른 회사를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되게 컸어요. 근데 이 대사관의 이력이 저한테는 도움이 사실 됐어요. 산자부 장관님을 통역을 한 적이 있었는데 며칠을, 그때 이 산자부 장관님의 통역을 사실 좀 잘했어요. 제가 그때 진짜 입에 구내염이 나면서, 그리고 그때는 오십일 킬로그램였거든요. 그러니까 체력이 약한 상태에서 제가 밤을 거의 새워가면서 그 통역을 준비를 했었던 거죠. 어쨌든 그게 잘 돼서 제가 산자부 산하에 연구원을 들어가게 됐는데 그 통역을 잘 봐주셔서 제가 제 또래보다 이 급 정도 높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득을 본 케이스긴 하죠. 근데 이런 케이스가 사실 좀 많지 않다 보니까 이런 대사관에서 전문관, 실무관을 하겠다는 친구들을 볼 때 저는 사실 회의적인 입장을 갖기는 해요. 왜냐면은 공기관, 공기업으로의 이직은 괜찮을 수 있으나 사기업으로의 어, 이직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은 타이틀이 바뀌지가 않아요. 거기서 아무리 제가 열심히 일을 해도 변하는 건 없고 저는 항상 오 년이 지나도 전문관인 거예요. 그러니까 커리어의 그 계단이 전혀 없는 거예요. 거기에서 오는 현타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대사관이 필요한 데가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특히 제가 생각했을 때 아닐 수도 있지만 고시 출신 분들과 그 외에 다른 방법으로 들어온 외교관 분들하고도 조금 분위기가 달랐던 것 같고, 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아무튼 조금 쉽지 않은 분위기였다. 한 가지 사례가 있는데 저랑 비슷한 또래의 그 외교관 분이 있었어요. 다른 실무관들하고 이렇게 좀 친하게 지냈었는데 가끔 굉장히 호재 같은 게 많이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외교관 차 한번 타보지 않을래요? 막 이러면서 되게 거들먹거리고 막 이랬거든요. 좀 그런 게 딱 진짜 보기 질색이어가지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지만 제가 그때 스물여섯 살이었는데 페이는 상당히 좋았어요. 한 오백만 원 정도를 받았어요. 이게 투르크메니스탄 같은 경우에는 기본급이 한 천 몇백 불인데다가 거기다가 특수지 수당을 줘요. 바로 밑에 아프가니스탄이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거주지 보조금을 해가지고 천 불 넘게 줬어요. 그러니까 총 금액이 사천 불, 삼백 불 이 정도가 됐는데 지금 살펴보니까 외교부에 들어가서 봤거든요. 지금 투르크메니스탄 전문관 분들은 사천팔백 불까지 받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오백만 원 정도 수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같은 신입사원이 오백만 원 받는 거는 너무 감사한 일이었죠. 여러분들도 이런 재외 공관에 그 지원을 하실 때에는 단점과 장점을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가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까요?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제가 댓글로라도 답글을 남겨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